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어제 평택시 지산동에 위치한 이곳 요양병원에서 환자가 추락할 뻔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평택시 지산동의 한 요양원. 이곳에서 어제 치매 사급으로 알려진 팔십 대 남성 환자 B모 씨가 추락할 뻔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삼 층 창문에서 외부로 나가려는 B모 씨를 목격한 행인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 및 소방 관계자들은 B씨를 삼십 분 만에 구조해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사람이 창문에 매달려 있다는 일일이 신고를 접수 후 어, 경찰관이 현장에 신속히 출동하여 요양원 삼 층 화장실 창문에 좌측 다리만 걸친 채 매달려 있던 요구주자를 행인들과 함께 손목과 다리를 잡고 버텨 추락을 방지하였으며 출동한 소방대원과 함께 상체를 잡고 끌어올려 구조 후 병원으로 호송 조치를 하였습니다.
사고 당시 병원에는 여성 요양보호사 세 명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평택시는 요양원 관계자들에 대한 학대나 방치, 사고 매뉴얼 미준수 등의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요양원 측은 사고 발생 후에 후속 조치를 안전 지침을 준수해 진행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보호자 연락처를 우리가 또 받아볼 거예요. 왜냐하면 동의를 했는지 충분히 대처를 제대로 했는지 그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해요.
한편 현재 B모 씨는 보호자의 요청으로 해당 요양원에 재입소한 상태입니다. 평택시는 정확한 사실관계 확인 후 위법 사항이 있을 시 행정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YBC 뉴스 이주희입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